오늘은 벚꽃 명소 화순에 있는 세량지에 왔습니다. 근데 아직 벚꽃이 안 피어서 괜히 온 것 같아요. 어디로 가냐면 쭉 올라가서 저수지까지 가면 돼요. 개나리 예쁘다. 어, 쭉 가. 어? 개나리.
수가 없어.
어, 위험해. 이거 좀 원목이라 무거울 것 같아. 내려! 앞에까지 오면 내려. 내려!
어때?
내려! 가자. 빨리 냅두고 가자. 아직 벚꽃이 반도 안 피었어요. 아무튼 반도 안 피었지만 그래도 온 김에 가보겠습니다. 야야야, 꽃이 하나도 안 피었다. 하나도. 다음 주까지도 필지 모르겠네. 아, 그러네. 개똥 있네. 여기 둘레길이 있어서 저수지 주변으로 한 바퀴 돌 수가 있습니다. 한 바퀴 돌고 가자. 야, 아무 꽃도 안 피었다. 아무 꽃도 안 피었다. 다음 주에도 모르겠다. 수, 이게 산이라서 조금 더 늦게 피나 보다, 여기가. 우리 동네는 좀 피었는데. 그래요? 야, 나무 봐봐. 딴지님이 나무 봐봐. 물 속에 있잖아. 물 속에서 지금 나무가 살아있나? 어, 살아있나 봐. 어, 어, 신기하네. 벚꽃 명소인데 벚꽃은 하나도 안 피었고요. 그냥 운동 삼아서 잘 걷고 갑니다. 자, 동구리 호수공원에 왔습니다. 여기도 화순에서 벚꽃으로 유명한 데고요. 어, 여기 수달이 있대. 어, 여기 예쁘네. 아니면 줘.
하마가 고개 막히나.
효자네. 파만 먹으래. 고기 먹지 말고. 와, 여기 벚꽃 잘 피었네. 이 나무. 하나, 둘, 됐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날이 좀 흐려서 아쉽네. 날 좋았으면 되게 좋았겠다. 호수가 쫙 있습니다. 다 끝났네. 솜사탕 맨날 이런 것만 먹고. 이거 얼마야? 어, 화장실도 아주 잘 돼 있어요. 아, 멋있다. 화장실. 폭포에. 폭포 앞에 화장실. 반대편으로는 공원. 오, 예쁘다. 벚꽃 예쁘다. 여기 삐진 아이가 한 명 있고, 여기도 한 명 있어. 두 명이서 나를 공격하고 있어. 어, 어, 왜 이래? 어, 여기도 헬스장 온 아이가 있네, 여기는.
가만히 있어서 돌아가.
동구리 호수공원에서 벚꽃 구경을 마쳤고요. 어, 여기는 놀이터도 있고 미술관도 있으니까요. 아이들이랑 오기에도 참 좋습니다. 저 밑에 있잖아, 놀이터. 벚꽃 구경 잘하고 갑니다. 안녕, 안녕해줘요, 여러분. 안녕.